안녕하세요. 알씨튜브 한수만입니다. 반갑습니다. 10월 30일 날 알씨튜브 컵이 열렸죠. 그 뒤로 메인전 영상을 올렸고 다는 못 찍었습니다. 메인전 전체적으로는 찍을 수가 없었어요. 일부 찍은 거 오늘 전부 다 올렸습니다. 마지막 올린 메인전이 전동버기 2메인인데 거기까지 마지막으로 올렸고, 지금 작업 중인 거는 여러분들 찍은 거 메인전이 아닌 참가 선수분들을 찍은 거 지금 편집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두 편이 올라갈 예정인데 내일이나 내일 모레 올라갈 것 같고요. 나머지는 요번 주 중으로 다 올릴 예정입니다. 크게 별거 없는 영상인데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대부분 RC 하시는 분들이 이제 구독자시고 그분들이 봐주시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대회날 너무 늦게 끝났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너무 죄송해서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진짜 한 번만 봐주세요. 9시 끝났죠? 9시에 끝났는데 저도 대회 나가서 그렇게 늦게 끝나 본 적이 없거든요. 정말 죄송합니다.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된 것 같은데요. 정말 죄송합니다. 만약에 다음에 또 하게 되면 지금 생각은 엔진버기 한 종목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대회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여러 협찬사 그리고 더트랙 측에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든 참가자분들에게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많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제가 RC 하면서 그렇게 떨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날 정말 제가 많이 떨었는데, 제가 조종하는 것도 아니고 레이스 뛰는 것도 아닌데 금요일부터인가 가슴에서 막 쿵쿵쿵쿵 거리더라고요. 정말 많이 떨었어요. 내가 아침에 미팅할 때 뭐라고 한지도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여기에서 쿵쿵쿵 거리고 떨리고 그거 있잖아요, 그거. 오랜만에 정말 그 떨림 느껴봤습니다. 저도. 다음에 또 하게 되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가장 저한테는 옥에 튀었습니다. 시간이 너무 늦게 끝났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점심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그 전에 밥을 나눠 드렸어야 되는데, 왜 예선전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밥을 나눠 드렸는지 지금도 모르겠어요. 왜 그랬는지. 미리 나눠 드리고 식사를 하게끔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 또한 상당히 죄송스럽고요.
아는 동생이 집에 도착하니까 새벽 3시가 됐다라는 말을 듣고 그 부분도 정말 죄송했습니다. 그냥 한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처음에 첫 번째는 밥 시간이 늦었다. 두 번째는 끝나는 <laughs> 시간이 늦었다. 세 번째는 마지막 슈퍼레이스를 못했다. 슈퍼레이스를 해서 그 아이템으로 3차전까지 끌고 가려고 했는데 일단 1차전도 안 됐으니까 뭐 2차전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 그런 생각이 들고, 하여튼 그 세 가지가 가장 아쉬웠고요. 그리고 가장 죄송했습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시고 큰 사고 없이 끝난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대회를 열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신 우리 테크노알씨 사장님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더트랙 아주 깔끔하게 진행은 정말, 아니 그 이병철 사장님께서 이병철 사장님, 이정우 사장님 가면 갈수록 이 멘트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막 물이 막 오르고 있어요. 지금 막 그 AMB 보는 그 레벨이 상당합니다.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인사가 많이 늦었어요. 인사가 많이 늦었는데 앞으로 있을 1대8 테크노 대회가 20날로 연기됐죠. 제가 오늘 공지를 봤는데 20날로 연기가 됐어요. 저는 원래 그 20날 KM 1대10 버기 대회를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요번 주에 원래 테크노 대회가 요번 주에 있었잖아요. 원래 테크노 대회가 요번 주 13일에 있었는데 13일이었으면 저는 못 나갔어요. 왜냐면 저희 친동생 돌잔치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야 되기 때문에 못 나갔는데 다행스럽게 20날로 연기됐더라고요. 오늘 그 테크노 대회도 접수를 해놨습니다. 일단 저에게 너무 고마우신 우리 테크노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테크노 대회이기 때문에 거기는 꼭 제가 나가야 됩니다. 나가서 뭐 진짜 별거 아니지만 진짜 별거 아니에요. 뭐 사진, 뭐 영상 이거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것도 한번 찍고 즐겁게 놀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메인전 영상 밑에 그 어떤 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메인전 보면은 영상 밑에 왜 그 브랜드 로고 들어가 있잖아요. 그 브랜드 로고는 그 협찬을 해주신 그 협찬사 그 브랜드 로고를 넣습니다. 뭐 같이 하는 취지에서 제가 넣었고요. 그것도 뭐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넣습니다. 아무튼 저는 뭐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경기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